Ủa, kèn kèn Ủa, tên kèn Tên kèn Ủa, tên kèn Ủa, tên kèn <laughs> băng bê, tên bê, tên bê, tên bê, tên bê, tên

이 학교 앞에, 이거, 이거 이제 짓다가 말았는데, 바닥 해놓고, 지붕만 해놓고, 기둥만 세워놓고, 이거를 칸을 지르고 뭐 해서 방을, 사무실을 만들어야 되는데, 교실, 교실이나 사무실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거 칸 질러 돈이 없다고, 그 칸막이 할 돈이 없다고. 그거 좀 도와줄 수 없냐고 지금 그렇게 얘기를 하네. <목소리도> 이게 얼마나 될까, 견적을 뽑아보야 되겠는데. 아, 아, 내가 뭐라 그랬냐면은, 그대로, 이거 550만 끼분, 여기 분들이 모아서 준 돈이고, 여기 돈 얼마 들어가는지 계산해갖고 나한테 알려줘라. 그리고, 이거를, 거기, 거기 보태서 써라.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네. 야, 얘가 한국말 알아듣나? <laughs> <laughs> 요농담못는 알아듣는 같은글그 어, 한국말을 알아듣나? 지가 동역 그래. 예. 오늘 관청에서 나와서 여기 나이반들하고 같이 회의를 하고 가더니 한국 사람들이 이렇게 오늘 많이 오니까 이건 아마 미리 뭐 체크가 됐나 봐요 여러분이 학교에. 기붕하고 바닥만 있고 기둥만 해놨는데 벽을 할 돈이 없어서 못하고 있다고 우리한테 좀 기부 좀 받으면 안 되냐고 관청에 와서 나이반하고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나이반이 와서 얘기하는 거야 그랬더니 여기 지금 계시는 분들이 550만 깁을 이렇게 각자 이렇게 십시일반 걷어가지고 지금 흥부 엄마가 나이반이니까 흥부 엄마한테 주고 어, 견적이 얼마나 나오는지 뽑아가지고 나한테 얘기해라. 그리고 이 돈은 그거 하는데 보태서 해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왜제왜겨 아 이랑 농심 써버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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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에>. 어. 어. <laughs> 예. 버 어. 어저께 어저께 준 돈으로 바로 이거 <laughs> 다사 <사왔다고 그래가지고 웃음> <돈, 웃음> <laughs> 어. 예. 왔다고 그래가지고 돈 어저께 준 돈으로 다 이거 사 왔대네. 여기, 야, 이거 아주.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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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돈을 모아가지고, 이거 집을 짓든지 해야지, 그래? 어저께 돈 주자마자 아침에 가서 바로 이렇게 벽돌을 사왔어. 그러면 이거 갖다가 이제 요만큼 공사해 놓고 또내 얼굴만 쳐다보고 있을 텐데 아 나이스 돈을 모아가지고 했어 주자마자 아침에 그래 이따 그만큼만 사와 ملتا ہے